방금 태국에 도착한 듯 항공권을 받고 입장하는 사람들. 드레스 코드도 맞춰 입고서 여행 기념사진도 남겨보는데요. CJ푸드빌 빕스가 태국으로의 특별한 미식 휴가를 준비했습니다.
작년, 재작년 고메 베케이션이라는 이국적인 휴양지 컨셉의 메뉴를 선사한 데 이어서 올해는 태국을 컨셉으로 또 떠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미식씬에 떠오르는 태국 음식을 같이 나누면서 빕스가 이런 버라이어티한 음식을 제공한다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올여름 9년 연속 미쉐린 가이드로 선정된 유명 태국 레스토랑 툭툭 누들타이와 함께 다양한 신메뉴를 선보인 CJ푸드빌 빕스. 이를 기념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국내 미식 트렌드를 이끄는 셰프들과 인플루언서, 업계 관계자 등이 참석해 더욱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나랑 여름휴가 가지 않을래?
툭툭 누들타이 셰프의 라이브 시연이 시작되자 발길을 멈추고 그 모습을 촬영하는 사람들. 새콤하고 아삭한 샐러드 요리 쏨땀과 옐로 커리에 crab을 버무려 감칠맛을 더한 요리 푸팟퐁커리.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는 볶음 쌀국수 팟타이까지 태국의 대표 메뉴들을 빕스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다채롭게 선보였습니다.
또 얼마 전에 태국 푸켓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진짜 현지 음식의 맛이 느껴져서 너무 만족스럽게 돌아갈 것 같아요.
좀 색다른 것 같아요. 동남아풍으로서 이렇게 좀 여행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살려서 좀 재밌고 좀 알찬 기획인 것 같습니다.
새콤달콤 맛있었어요.
또 빕스가 준비한 선물. 빕스 매장에서 스테이크를 주문하면 최대 200만 원 상당의 CJ 오투어 태국 여행 바우처와 샐러드바 무료 이용권 등 쿠폰을 증정하는 특별한 이벤트도 마련했는데요. 6월부터 9월 초까지 약 3개월간 진행되는 이번 콜라보. 태국의 맛을 느껴보고 싶다면 올여름 빕스로 떠나보시죠.